자, 안녕하세요. 자, 수캐방송의 수캐입니다. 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주인분께서 10만 결포 플러스 다이아 먹방 스케줄을 맡기셨는데, 자, 원하시는 거는 못 먹어도 좋으니까 채검 파바 천비방을 원하시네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발 그렇게 터졌으면 좋겠어요, 저도. 예. 그렇지. 근데 한 개로는 만족을 못하겠다. 한 개로는 만족을 못하겠어요. 좀 더 나와야 돼요. 자, 일단 다이아가 적기 때문에 천천히 가도록 할게요. 예. 와, 올비 나온다. 어떡하느냐. 메인 화면 갔다가 소피 얼굴 한번 봤다가, 자, 그런데 다시 갈게요. 그렇지. 중간 점검 하고 갑시다, 형님들. 아, 여기서 뭐 어차피 골드는 안 나올 거라 예상하고, 골드는 안, 그러니까 열쇠는 안 나올 거라 생각하고요. 열쇠 안 나오죠. 15종은 나중에. 여기서 열쇠 뜬 사람 있을까요? 자, 18종. 자, 5회 뽑기 먼저 하자. 염병 안에 씨부레 이 많은 보라색 중에 어떻게 된 게 뜨는 게 없냐. <clears throat> 자, 강불발. 자, 15종 뽑기 꺼내서 여기서 채권장이 뜨면 개이득인데, 과연. 야! 미쳤다! 15종에서! 와, 지렸다. 어떻게 할까요? 6개인가 7개. 자, 일단 그 전에 이거 먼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가자. 여기서 없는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야, 지가부? 자, 일단 우리 주인분 지가부 그리고 드론 축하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뾰로롱.